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주말 뉴스 시작합니다. 이번 한 주는 교통을 주제로 잡아봤습니다. 서울 도심 이동의 주요 수단인 자동차. 하지만 어딜 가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교통체증에 서울엔 차가 왜 이렇게 많지? 라는 생각 해보신 분들 있을 텐데요. 의외로 서울의 자동차는 이 년 연속 감소세라고 합니다. 자료 화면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전국의 자동차 등록 대수는 약 이천육백이십구만 팔천 대. 전국적으로 차량 수는 일 년 전보다 일 점 삼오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영 점 사오 퍼센트, 약 만 사천삼백 대가 줄었습니다. 전국 시도 중 유일하게 이 년 연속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인구 대비 자동차 수 또한 서울은 이 점 구사 명당 한 대로 전국 평균보다도 낮았습니다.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청년층의 자가용 수요 감소, 고령층의 면허 반납과 서울의 편리한 대중교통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인데요. 자동차 대수가 줄어드는 건 환영할 일이지만 다음 전해드릴 소식은 그리 반갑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시민의 발인 대중교통의 요금 인상은 뜨거운 논란거리가 되고는 하는데요. 서울시가 올해 지하철 요금 백오십 원 인상을 진행합니다. 상반기, 빠르면 삼월 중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리포트 보고 오시죠.
오세훈 서울시장이 신년 기자간담회에서 올해 상반기 지하철 요금 인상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 인상분으로 충분히 메울 수 있어서 일반적인 교통요금은 올해 상반기 중에 가급적이면 경기 인천과 협의를 해서 지금 삼월 중에는 시행할 수 있을 걸로 내다봐집니다. 워낙 여러 또 이 그 기관이 협의를 해야 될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삼월을 넘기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적어도 올해 삼월을 넘기지는 않겠다는 것.
그리고 재정 지출 권한까지 마지막으로 자유시장과의 동행, 최근에 트럼프.
서울 지하철 요금은 지난 이천십오 년 이백 원을 인상한 후 팔 년 동안 동결 상태로 기본요금 천이백오십 원이 유지되었습니다. 여러 논란 속 공청회와 시의회, 물가대책위원회 등 절차를 거쳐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백 원 인상안이 제시됐지만 정부의 물가 인상 억제 요청으로 백오십 원씩 두 차례로 나눠 인상하기로 결정합니다. 현재 서울 지하철은 천사백 원의 기본 요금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지하철은 서울, 경기, 인천이 동일 요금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경기도, 인천시, 한국철도공사와 요금 인상에 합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구체적 인상 시기는 조율 중임을 밝혔습니다. 예상대로 인상이 추진되면 지하철 기본 요금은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오십 원으로 십 퍼센트 이상 오르게 됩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
서울의 강북판 구 호선이라 불리는 강북 횡단선이 다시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지난해 기획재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탈락하면서 사업 추진엔 빨간불이 켜졌었는데요. 노선이 지나는 지역 주민 요구에 종로구청이 온라인 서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종로구 세검정로 일대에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강북 횡단선 재추진을 위한 주민 서명 동참 내용입니다. 상명대학교 앞 부암동에도 같은 현수막이 눈에 띕니다. 평창동역과 상명대역을 지나는 강북 횡단선을 만들어야 한다며 주민 서명이 시작된 겁니다. 더 이상 철도 소외 지역에서 살 수 없다며 주민들 요구에 종로구청이 온라인 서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이런 노선이 없으면 그 너무 불편합니다. 일단 뭐 집회가 요즘 많잖아요. 집회가 많을 때 차도 안 가고 집에 들어올 수도 없고, 그래서 걸어올 때도 있고, 저희 동네는 아마 그 계속 몇십 년 동안 계속 낙후되고 있습니다. 그게 불편한 상황이 있으니까 인구가 점점점 줄어드는 건데, 이게 생겨야지만 계속 들어오죠.
주민들이 지금 이거 아주 교통 지옥에 살아가는 에, 그런 상황에 놓여 있거든요. 그러면 그 차선책으로 계속 과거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도 에, 윤 대통령 와가지고 캔슬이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건 더 앞으로의 장래를 위해서는 이거는 문제가 심각하다. 평창 북이동 이, 이 지형 쪽으로 쌓여있는 데서는 빠져나갈 데가 없다.
강북 횡단선은 동대문구 청량리역을 출발해 성북구와 종로, 서대문구를 거쳐 양천구 목동까지 노선은 이십오 점 칠 킬로미터, 약 스무 개 정거장을 거칩니다. 성북구는 주민 이십육만 명의 서명이 서울시 의회에 전달됐고, 지난해 십이월부터 주민 서명을 시작한 서대문구는 지난달 기준 삼만 이천 명이 넘게 동참했습니다. 이렇게 강북 횡단선 재추진에 시동이 걸린 건 오세훈 서울시장이 강북 횡단선 노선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성북과 종로, 서대문구 등 구청장들도 주민들의 교통 불편 해소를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논의하다가 지금 중단돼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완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서울의 균형 발전, 강남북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오세훈 시장이 이미 약속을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오세훈 시장 재임 기간 동안에 이 사업에 대한 확정을 해서 주민들에게 약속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종로구는 삼월까지, 서대문구는 자원봉사 캠페인과 병행해 주민 서명 운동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강북 횡단선 재추진이 성사되도록 주민 여론에 힘을 싣겠다는 구상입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사업 추진이 본궤도에 오르며 파란불이 켜진 곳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개통한 경인고속도로는 우리나라 최초의 고속도로인데요. 최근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면서 사업 추진이 본격화. 이정윤 기자가 전합니다.
인천 시민들의 숙원 사업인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하면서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사업 구간은 서구 청라동에서 서울 양천구 신월동까지 총 십오 점 삼 킬로미터, 왕복 사 차로 고속도로를 지하에 만들어 상습적인 교통정체를 해소하는 게 핵심입니다. 기존 고속도로는 일반 도로로 전환해 평면 교차로를 조성하고 중앙부 차로를 일부 축소해 녹지 공간도 만들 예정입니다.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이 완료되면 청라에서 여의도까지 빠르면 십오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 말 개통 예정인 제삼 연륙교와도 연계돼 인천국제공항과 서울 도심을 잇는 가장 빠른 코스가 될 전망입니다.
어, 인천 발전의 하나의 새로운 어, 전환점을 만들고 또 어, 이와 연계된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나 또 글로벌 탑텐 시티하고 다 연계될 뿐만이 아니라 아, 우리 인천시의 다른 다양한 교통, 문화관광 사업하고 연계될 수 있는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돼서 어, 매우 어, 반갑게 생각을 하고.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총사업비는 일조 삼천칠백팔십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인천시는 국토부, 한국도로공사 등 관계기관과 협력해 사업을 신속하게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B tv 뉴스 이정윤입니다.
현재 남산 일, 삼 호 터널은 도심에서 외곽으로 나가는 경우 통행료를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도심 방향으로는 혼잡 통행료를 징수하고 있는데요. 서울 중구 주민에 한해 통행료를 오십 퍼센트 감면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이재원 기자가 전합니다.
종로 중구 등 도심에서 외곽으로 나가는 방향은 통행료 면제, 외곽에서 도심으로 들어오는 차량은 이천 원의 혼잡 통행료를 징수합니다. 해당 혼잡 통행료 오십 퍼센트 감면이 추진됩니다. 거주지가 중구인 개인 소유 차량이 대상입니다. 법인이나 임대 차량 등 개인 소유가 아닌 경우는 제외됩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담은 서울시 조례 개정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차량 거주지로 중구 개인 차량에 대한 디비를 저희가 먼저 확보할 거고요.
음.
차량 번호로 인해서 지금 저희가 그 차량 번호가 지나가면 오십 퍼센트만 결제하게끔 사전에 작업을 할 겁니다.
남산터널 혼잡 통행료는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시행돼 삼십 년 가까이 징수돼 왔습니다. 당시 통행 차량 대수가 구만 대였지만 현재는 칠만 대로 줄어들었고 차량 속도도 개선된 상황. 중구 주민들은 잦은 통행료로 인한 피해를 호소해왔고 그와 함께 서울시에 지속적으로 건의해왔습니다. 오는 사월 해당 개정안이 서울시의회 임시회에 상정되고 빠르면 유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앞서 보셨듯이 한 달 넘게 계속되는 교통통제로 울상인 곳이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에 따른 헌법재판소 집회 시위로 북촌로 일대는 예전과는 많은 것이 달라졌는데요. 관광객은 줄고 상권은 침체된 현장 모습 강혜진 기자가 전합니다.
경찰 버스 수십 대가 북촌로 양 대로변에 줄지어 섰습니다. 변론 당일엔 북촌 팔 경 진입로까지 경찰 버스가 진입했고 헌법재판소 앞은 경찰 저지선을 세워 차량 진입을 막았습니다. 재동초등학교 담벼락과 마주한 버스는 병풍처럼 보행로 가림막이 됐습니다. 집회 시위 소리가 들리는 삭막한 분위기에 버스 정류소도 막혀 학생들은 등하교가 불편합니다.
사람이 이 안국역 근처에 많으니까 좀 가끔씩 그냥 좀 불편할 때도 많고 그냥 사람이 많으니까 그냥 막 학교에서 내려오기도 좀 그럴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학교 다닐 때 마을버스 타고 다니면 훨씬 편하긴 한데 좀 안 다니, 아, 다니 좀 타기 좀 그럴 때도 있어가지고 경찰차 쫙 서 있는 거 보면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보기에 좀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되는.
지역 상권도 침체 분위기입니다. 한 달 넘게 하루 종일 경찰 버스가 상점 앞을 가려 숨막히는 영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건너편이나 이쪽에서 가끔 타는데 항상 그런 게 이제 막 오는 거예요. 뭐 그냥 이제 구역질 나죠. 왜 그런 집에 들어가면 약간 헛구역질 나는 거잖아요. 뭐 그 정도긴 하죠.
평일은 물론 주말에도 늘 붐비던 식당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겨 매출이 반토막 났습니다.
탄핵 시작한 이후로 한 달 동안 직장인은 거의 절반 이상으로 줄었고요. 특히 평일에도 외국인들이 많이 왔었거든요. 그 외국인들은 평일에는 얼굴을 볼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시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빠졌습니다.
인근 기업인들이 자주 찾는 골목 상권은 점심때도 한산합니다.
재판소 기준으로 양쪽 옆에 버스들이, 경찰 버스들이 다 막고 있다 보니까 역도 뭐 화요일, 목요일 날 변론 기간에는 역도 다 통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부 손님들이 접근하기가 너무 힘들고요. 아무래도 골목까지 막다 보니까 좀 이 전에 비해서는 많이 외국인 포함해서 그냥 관광객이 많이 줄었습니다.
북촌 관광객도 줄었습니다. 관광 코스보다 북촌로 상황을 묻는 외국인 관광객이 대다수입니다. 혹시 외국인들 오면 막 물어보지 않아요? 경찰차?
물어보죠.
<laughs> 뭐라고 얘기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요. 아, 여기가 헌법재판소인데 오늘은 이런 것 때문에 더 사람들이 많다 뭐 이러지.
이처럼 한 달 넘게 이어지는 헌법재판소 일대 교통통제는 거주민은 물론 자영업자들도 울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탄핵 여부에 대한 법의 심판이 중요한 만큼 지역민과 상권 보호를 위한 특별 조치 마련도 필요해 보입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한국수자원공사는 관광 활성화와 홍수 대비를 위해 경인 아라뱃을 조성했습니다. 한때는 유람선이 활발히 오갔던 곳인데 현재는 어떨까요? 유람선 운항이 중단되면서 방치된 현장 상황, 구혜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용객들로 북적여야 할 대합실이 텅 비었습니다. 한켠에는 아라뱃길 유람선을 홍보하는 현수막이 뜯어져 있고 천장은 공사를 하다만 흔적이 역력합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문을 연 아라 인천 여객터미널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경인 아라뱃길 관광 활성화를 위해 인천과 김포 총 두 곳에 여객터미널을 지었습니다. 두 곳에 터미널을 짓는 데 든 돈만 전체 사업비의 사십 퍼센트인 구천오백오십억 원. 당시 한국개발연구원은 경인 아라뱃길이 삼조 원 이상의 생산 유발 효과를 거둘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물론 여객 수요도 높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문을 열자 예상은 빗나갔고 결국 이천십육 년 완전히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유람선을 이용하려면 아라 김포터미널을 이용하라는 안내문만 덩그러니 놓인 상황. 관리 주체인 한국수자원공사의 입장을 들었습니다. 아라 인천 여객터미널의 경우 대중교통이 불편해 수요가 줄어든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유람선은 자기가 타던 곳에서 이제 내려야 되다 보니까 정선진 여객터미널 쪽은 대중교통 노선이 좀 불편하다 보니까 김포에서 타서 아니면 또 인천에서 타서 김포에서 내렸을 때 다시 가서 또 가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도 좀 아직은 좀 불편을 하다 보니까.
한국수자원공사 측에서는 현재 여객터미널이 활용되지 않고 있지만 서울 한강본부가 추진하는 서해 뱃길 사업이 완료되면 아라 인천 여객터미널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가봐야 알겠지만 네. 일단 천 톤급, 그러니까 현대크루즈호라는 천 톤급이 있는데 얘는 이제 그 이제 인천터미널까지 연 오백 회 이상 운행하는 걸로 네. 그 계획은 일단 해놓고 있어요.
그렇다면 유람선을 운항하게 될 선사의 입장은 어떨까? 인천에서 유람선을 운항하다 지금은 철수한 채 김포에서만 운항을 하고 있는 사업자는 우선 부정적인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대중교통이나 볼거리 등 주변 인프라가 열악해 수요가 없을 것으로 본다며 운항은 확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관광유람선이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거기에 뭔가가 이 볼거리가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그죠? 그런 부분이 없는 상태에서 그걸 어떻게 나 뭐 배를 운항하라는 건가. 지금 아라뱃길의 그 인천터미널 정서진이 조금 활성화가 안 돼 있다.
음. 음.
그리고 그런 뭐 매력도적인 시설들이 없다.
경인 아라뱃길의 최근 십 년간 여객 수송률은 케이디아이 예측치의 십이 점 이 퍼센트 수준. 한국수자원공사가 관광 활성화를 목적으로 수천억을 투입한 여객터미널이 십 년째 방치되면서 애물단지로 전락한 것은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구혜입니다.
지난해 개통된 서해선과 경부 고속선이 연결될 전망입니다. 서울로 향하는 교통망이 여의치 않았던 지역에선 반가운 소식일 텐데요. 평택 안중역에서 서울역까지 삼십 분 생활권 시대가 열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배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십일월 서해선과 포승평택선이 개통하면서 문을 연 안중역. 아이티엑스 마음열차가 하루 십사 회 정차합니다. 아직은 이용객이 적어 한산한 모습입니다. 서해선 복선 전철은 충남 홍성에서 서화성역까지 구십 킬로미터 구간을 연결하는 여객 화물 노선. 포승 평택선은 안중역에서 평택역까지 이십이 점 팔 킬로미터를 우선 연결합니다. 향후 평택항 물동량 처리를 위해 포승까지 노선이 확장됩니다. 평택역에서 안중역까지 십사 분이면 갈 수 있어 평택 동서부 이동이 한결 쉬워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해선과 경부 고속선 연결철도가 기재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평택 서부 주민들은 서울을 가려면 두 시간 넘게 걸렸는데 안중역에서 KTX를 타고 환승 없이 삼십 분이면 갈 수 있어 기대가 큽니다.
저는 여기서 평택역에 가서 평택에서 기차 타고 갔어요.
음, 그럼 시간이 엄청 걸리시겠네요.
네, 한 두 시간 넘게 걸려요. 여기서 보면 시간도 많이 짧잖아요.
음.
좀 편안할 것 같아요.
한편 수원발 KTX 노선은 내년부터 평택 지제역에 정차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GTX 에이씨 노선 평택 연장도 추진되고 있어 평택 지역 교통 인프라가 개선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B tv 뉴스 배상민입니다.
동대문구는 GTX B노선과 C노선이 지나며 광역급행철도 최대 수혜 지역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하지만 변전소와 환기구 등 GTX 부속시설이 지역 내 아홉 곳에 설치될 예정이어서 관련 민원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이 문제 어디까지 와 있는지, 해결책은 없는지 짚어봅니다. 장례식장에서 볼 법한 근조 화환에 변전소 설치를 반대한다는 내용의 피켓도 등장했습니다. 지난해 초 청량리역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불과 십팔 미터 떨어진 위치에 GTX C노선 변전소 설치 계획이 세워지면서 반대 시위가 해를 넘겨서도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GTX B노선과 C노선이 지나게 되는 동대문구 일대에는 환기구와 변전소 등의 시설이 아홉 곳에 설치 예정인데 청량리역 GTX C노선 변전소를 포함해 용두 근린공원과 회기역 인근, 삼육병원 앞 등 네 개 지역에서 설치 예정 시설의 이전을 요구하는 민원이 일고 있습니다. 동대문구는 위치 변경과 이전을 위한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용두 근린공원의 경우 국가철도공단과의 협의를 통해 설치 예정이던 두 개 환기구를 한 개로 조정했고 이달 십이일 주민 설명회 개최를 앞두고 있습니다. 사유지 앞 인도 위에 설치 예정이었던 삼육병원 앞 환기구는 망우로 교통 체증을 우려해 국토교통부로부터 입지 재검토 답변을 얻었고 신축 아파트가 입주 예정인 회기역 인근 역시 현장 실사를 통해 입지 부당성을 확인해 환기구 위치 조정이 논의 중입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가능할 거라 봅니다. 그래서 위치가 조정되거나 변경이 되는 경우는 실시계획 변경이 이제 아마 이제 고시로 나올 겁니다.
GTX C노선 변전소 설치 이전 요구에 있어서는 아직 풀어야 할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자체 예산으로 이전 검토지에 대한 설계 용역을 진행하고 국토부에 제출했지만 부지 이전에 따른 수백억 원의 비용과 또 다른 민원 제기 가능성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대체지를 선정해서 거기 그 부지에 대한 용역을 실시했고 그 결과를 이제 국토부로 이제 검토 요청 공문을 보낸 상태고요. 이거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어, 관계기관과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대문구는 GTX C노선 변전소 이전을 위한 제이의 대체지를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제출한 대체지와 비교해 이전 비용을 줄일 수 있고 민원도 최소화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이월 중 국토부에 대체지 변경을 제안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 교통은 지역을 오가는 이동 수단의 의미를 넘어 거주 환경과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기사 속에선 시민들에게 득이 되기도 또 독이 되기도 하는 여러 이슈들이 함께했는데요. 걱정과 피해는 줄이고 기대와 바람은 현실화할 수 있도록 관련 진행 상황들 후속 취재해서 기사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비티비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